이따가 밤에 하겠습니다. 밤에. 잼마는 투표를 했나요? 잼마는 투표를 했을지 궁금하네요. 우승했으면 좋겠다. 저도 우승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승하면은 기분이 좋잖아요. 저한테 투표를 하기 싫으신 분들은 유명한 아이한테 투표해 주시면 됩니다. 부탁 좀 드릴게요. 그 투표하고 거기 옆을 들어가면 그 곡 미리 듣기도 할 수 있어요. 파이널 곡 미리 듣기. 파이널 미리 듣기 하세요. 미리. 왜 이렇게 기분이 안 좋아 보이냐고요? 기분 좋습니다. 기분 좋아요. 투표 좀 부탁드립니다. 투표해주세요. 투표해주세요. 투표 좀 해주세요. 파스쿠치로 가라고? 너무 귀찮으면 어떻게 해야 돼? 형,
어,
우리 팀 투표해달라고 홍보 좀.
아, 논산팀 투표해달라고?
어.
논산팀 투표해주세요.
<laughs>
<laughs>
지금 파스쿠치야?
뭐라고? 논산팀도 하면서, 여기도, 야, 파스쿠치로 와.
지금 다 모였어?
어?
다 있어?
어, 다 있어, 지금.
베니지는?
누구?
베니지.
베니지 없어.
근데 너무 귀찮으면 어떡해?
뭐라고?
너무, 어.
귀찮으면? 그럼 싱싱이 타고 와.
그 밖에 날씨 어때?
밖에 날씨 개추워, 뒤져, 그냥.
개 추워 뒤져버려?
어, 어, 진짜 존나 추워.
진짜야? 알겠어.
자, 그 뭐냐. 아, 바주카포 팀 투표해요?
뭘 논산이야 바주카포지 이런 댓글이 많은데 지금 갈게.
오케이.
저는 이제 첼보이 보러 나가겠습니다. 논산팀 투표 좀 부탁드릴게요. 그러니까 객관적으로 얘기를 하자면 사실 다들 아시겠지만 저는 인기가 없어요. 그냥 불우이웃 돕기 한다고 생각하고 한번 해주세요. 한 표 해봤자 어차피 순위 안 바뀔 것 같은데 한 번만 해주세요. 그냥 선심 써서 그냥 에이, 한번 해준다 하고 해주시면 네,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저도 지금 파스포트 가야 돼가지고 끌게요. 그거 해주세요. 이거 투표.